안녕하세요, Shoeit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피크에서 나온 루 윌리엄스의 두 번째 signature인데요. 뭐 루 윌리엄스 신발이 여러 개 나왔긴 하지만 이제 signature라고 나온 거는 이전에 나왔던 피크 언더그라운드였으니까요. 언더그라운드였는데 또 나중에 아, 알아보니까는 플래시라는 이름으로도 나왔더라고요. 플래시. 아, 요즘에는 언더그라운드보다 플래시라는 이름이 더 자주 보이는 것 같아서 어, 혼돈과 카오스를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보면은 뭔가 크게 달라진 것 같진 않으면서 첫 번째 거에 무언가 아, 루 윌리엄스 signature만의 그 색깔 그런 거를 잘 가져왔어요. 그래서 참 잘한 것 같고요. 그런 거는 너무 급격하게 변하면은 흉한데 또 거, 거기다가 또 갑자기 똑같이 나와가지고 욕먹는 경우도 있으니까 되게 잘한 것 같아요. 피크에서. 보면 이 루 윌리엄스랑 전혀 닮지 않은 아주 깜찍하게 생긴 캐리커처가 있는데, 루 윌리엄스가 누군지 아신다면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약간 그 여러 번 제가 말하지만 아, 훌륭한 선수예요. 뭐 아는 분들 중에서 뭐 귀엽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저는 그 사람 볼 때마다 생각나는 게 캡틴 필립스라는 영화에서 그 소말리아 해적 있잖아요. I'm the captain, I'm the 그거밖에 생각 안 나요. 그래서 이거는 좀, 좀 오바지. 좀, 좀 잘 어울리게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뭐 신발의 그 깜찍한 분위기와 같이 가는 건데, 루 윌리엄스가 이걸 신고 있다는 건 좀, 예, 좀 그래요. 좀 상상이 좀 안 가요. 어쨌든 루 윌리엄스 플레이오프에서 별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아, 불미스러운 일들도 있었고, 코트에서 그렇게 루, 루 윌리엄스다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주가가 상당히 하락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끝나고 나서 인터뷰할 때도 뭔가 좀, 좀 쿨한 모습을 못 보이고, 뭐 클리퍼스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그랬지만, 어쨌든 신발로 돌아와서 피크는 어, 칭찬해줄 만한 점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신경을 많이 쓰고 고민을 많이 하고 투자를 한 그 노력이 보여요. 예, 피와 땀이 느껴지네요. 우선 제일 먼저 제, 제 눈에 제일 먼저 들어왔던 건 이 elf nose라고 하죠. 엘프 코? Elf shoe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들어갈 때 편하게 굳이 막 꾸깃꾸깃 꾸깃꾸깃 뒤에 뭐 밟히거나 여기, 여기 뭐 구겨질 걱정할 필요 없이 쓱 넣을 수 있는, 쓱 넣을 수 있는 이, 이게, 이게 좋습니다. 이걸, 이걸 참 잘 만든 것 같고, 어, 특이하게 뭐 티피유, 티피유 실이나 yarn이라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약간 engineered mesh 같은 재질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코팅이 되어 있어요. 보면은 어, 통기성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큰 차이는 없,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무게를 재보자면은 언더그라운드나 플래시라고 할게요. 플래시가 플래시 원은 좀 무거운 편이었는데 얘는 예, 그렇게 가벼운 편이 아니네요. 얘도 사백칠십 그램이고 어, 더 무거워졌네요? <laughs> 아, 더 무거워졌는데 느낌은 더 무겁지 않아요. 희한하게. 이 스트랩이 무거운 걸까요? 아, 스트랩도 보면은 제가 카이리 투 때부터 극찬했던 이 발목 접지름 방지용 스트랩인데요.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하면은 kinesio 테이프 같은 걸로 발, 발목 테이핑 할 때도 이거저거 칭칭 감을 필요 없이 여기서 이 정도만 감아줘도 상당히 효과가 좋거든요. 그런 면에서 예, 좋습니다. 근데 이게 좀 더 밑에 내려가서 여기 발목이 조금 더 올라와가지고 이걸 좀 이렇게 이렇게 올릴 수 있으면 더 좋을 텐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낫죠. 아, 씨피 쓰리 트웰브, 씨피 쓰리 열두 번째, 열한 번째 거에서 나온 그 스트랩이랑 비슷한데, 근데 또 독특한 게 투명한 마스크가 유행하는 것처럼 이 안에 좀 투명한 재질로 돼 있어서 이것도 한층 매력을 좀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 lace loop도 독특하게 이게 더블 loop로 돼 있어가지고 좀 더 단단하게 조일 수 있게 해져 있고요. 아, 그, 또 한 가지 아쉬운 건 이게 <laughs> 아, 아마 좋은 점부터 얘기할게요. 이 벨크로가 있으면은, 찍지가 있으면은 여기는 이제 보들보들한 부분이고 여기는 깔끌깔끌해가지고 이런 끈 같은 데 붙으면 다 찢어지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긴 절대 안 붙어요. 이, 이 부분에만 붙고, 옛날에는 벨크로 같은 거 쓰면 여기서 맨날 다 찢어졌잖아요. 끈들 다 해지고 그 문제가 없어서 좋아요. 근데 이거, 이거를 여기다가도 어떻게 좀 고정해주는 방법을 좀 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게 없어서 살짝 아쉽네요. 요거, 요것만 신경 써줬으면, 여기 하나만 딱 붙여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 예, 아, 설포는 이렇게 홀로그램식으로, 예, 우리가 삼백 원짜리 문방구 자에서 봤던 그 홀로그램, 예, <laughs> 그거 있고요. 어, 패딩은 정말 잘 돼 있고요. 어, 어떤 면에서는 플래시 원이라고, 언더그라운드지만 플래시 원이라고, 플래시 원보다 패딩이 더 잘 돼 있고 여기 힐 컵 같은 게 좀 더 좁게 아킬레스건 쪽으로 올라오면서 잘 잡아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lace loop도 조절할 수 있는 옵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모티브는, 어, <laughs> 중국, 중국 사이트 가거나 이제 이 친구들이 이제 공식 보도했거나 웹사이트에 올렸거나 그런 기사를 올린 거나 그런 거 보면은, 아, 영어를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좀 이상한 특이한 네이밍 센스 같은 걸 발휘하기도 하고, 아, 설명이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하기도 한데, 이거는 특정 race car 모델의, 아, race car라고 하는 슈퍼카, 스포츠카, 어쨌든 좀 고가, 아, 자동차, 예, 그런 거에 그 테일라이트 뒤에, 아, 꼬리, 꼬리, 뭐라 해야지, 그, 그, 아, 제가 자동차 전문가가 아니라서 기억이 잘 안 나요. 그거 있잖아요. 그 약간, 약간 날개 같은 거, 아, 스포일러라고 해야 되나요? 그, 그, 거기 바로 밑에 있는 이런 라이팅 같은 거를 따왔다고 하네요. 약간 로보캅 눈 같은 느낌도 나고 깜찍한 것 같습니다. 박스에도 이런 느낌으로, 어, 나 있고요. 루 윌리엄스가 그걸 참 좋아하나 봐요. 원에서도 이런 게 있었고, 심지어 이 아웃리거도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웃리거 얘기하니까 그런데 아웃리거는 원이 승리입니다. 원은 이게 정말 단단하게 아웃리거가 자, 자리를 잘 잡고 있었거든요. 정말 아웃리거 중에 아웃리거가 이 피크 플래시 원 언더그라운드 아웃리거였던 것 같아요. 이거를 근데 잘 살리지 못해서 살짝 아쉬워요. 왜냐면은 여기 같이 올라가주는 어, 고무 재질이 없고, 고무 재질은 여기 outrigger만 있고, outrigger가 두툼해서 좋긴 한데, 그래도 이게 아, 예전에 케이티에서 케이티 파이브 같은 데서 얘기했던 것처럼 보세요. 이게 눌리니까 이게 약간 좀, 그리고 이, 이 부분도 이렇게 푹 들어가니까 이게 딱 고정한 느낌이 없어요. 그래도 어, 어떤 신발처럼 확 꺾이진 않고요. 여기서 살짝 물컹하면서 브레이크를 잡아주긴 해요. 그건 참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피크 언더그라운드 플래시 원의 그 outrigger가 좀 더 좋았다고 생각해요. 어, 그 이유는 왜 이렇게 바꿨는지 모르겠지만 cushioning을 살짝 바꿨거든요. 어쨌든 타이치 폼은 이, 이 델솔, 뭔가 치약으로 물감 뿌리는 듯한 이 부분이 이 부분이 타이치 폼이거든요. 타이치 폼 정말 물렁물렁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좀 안정감을 주려고 원에서도 사용했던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원에서 이렇게 티피유 플라스틱 같은 걸 이렇게 딱 잡아줬거든요. 꺾이지 않게. 근데 투에서는 조금 더 자유롭게 여기는 폼 재질이에요. 폼 재질로 이렇게 잡아줘서 무게도 좀 더 줄이고 좀 더 푹신한 느낌을 줄 수 있는데, 이 flashlight, 아니 flashlight가 아니라 이 테일라이트 느낌의 이 플라스틱이 잡아주긴 잡아줘요. 근데 이 전족부의 outrigger처럼 이게 딱 잡아준다기보다 살짝 어느 정도 움직이면서 물컹하면서 잡아줘요. 그래서 이게 단점이라면 이게 확실하게 안전하게 딱 outrigger 같은 브레이크를 잡아주지 않아서 좀 아, 아쉽긴 한데, 장점이라면은 이 stride가 있잖아요. 움직일 때 여기가 좀 물컹하면서 앞으로 움직이고 옆으로도 약간 side, side, side to side to side movement 할 때, 좌우 움직임 할 때 여기가 좀 이렇게 눌리는 그 느낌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뭐 아주 지상고 낮게 빠른 플레이를 하는 가드들한테는 아주 좋을 수 있죠. 예. 뭐 big man들한테도 이렇게 무게가 실린 다음에 뭔가 좀 물컹하는 느낌이 더 중요하다면은 그게 좋게 볼 수 있죠. 여기서 둔탁한 것보다는 그게 좋을 수 있으니까. 둔탁한 것보단 smooth하게 ride가 있는 게, heel toe transition이 있는 게 좋을 테니까요. 아, heel toe transition 얘기해서 그런데 어, 타이치 폼이 전족부까지 분명히 나와 있는데요. 여기다가 또 하나를 추가했고, 예, 이거를 <laughs> 이거는 약간 나이키에서 자주 보는 그 느낌이죠. 예, 아, 줌에어가 이만큼 들어갔다 이런 거 보여줄 때 있는 건데, 아, 이 네모난 부분이, 아, 피순? 아, 이름 좀 제발. 이게 뭡니까? 피순. 아, 원에서는 이렇게 썼잖아요. 피홀드. 결국에는 우리 영어로 P 알잖아요. 뭔지. 쉬야인데 피홀드, 쉬참어, 피순, 곧 쉬야해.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으로 들 텐데, 아, 저, 제가 말해도 유치한데 아무튼 보면은 딱 제일 먼저 떠오른 게 그런 거여가지고 아무튼 좀, 좀 항상 피크는 처음에 토니 파커 농구화 만들 때부터 계속 뭔가 새로운 재질을 연구했었거든요. 그 전에는 뭐 포듈런 같은 나이키의 포듈런이나 루날론 그런 걸 계속 쓰다가 계속 바꾸고 업데이트하고 이름을 바꾸고 재질이나 배합 같은 걸 바꾸다가 어, 타이치가 정말 성공적이고 혁신, 획기적이었고 혁신적이었죠. 근데 타이치를 전체로 까면 이제 전족부랑 힐이랑 약간 cushioning의 차이가 있잖아요. 조금 더 전족부는 좀 지상고가 낮고 어, 뭔가 소프트하게 피벗 포인트 같은 데 딱딱 집어지는데 움푹 들어가면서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있어야 되고, 힐은 착지했을 때 딱 뭔가 잡아주면서 반발력이 있으면서 충격 흡수를 해줘야 되니까 이게 이 다른 거를 차별화, 차별화하기, 차별화하기 위해서 좀 더 연구를 해서 여기 아, <laughs> 이름은 좀 이상한 피순이라는 새로운 재질을 넣었대요. 어, 이질감 없이 어, heel toe drop이 확실하게 있고 cushioning이 좋아요. 어, 피크에서 나온 농구화 중에서는 cushioning이 이게 최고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은 이전에 어, 타이치가 처음 들어간 농구화는 아마 이거일 텐데요. 어, 티피나인 세븐? 세븐이었나? 예. 이 티피나인 토니 파커 시그니처, 토니 파커 은퇴할 때 나온 이 비극적인 신발은 뭔가 타이, 타이치를 줬는데 이게 뭔가 밸런스가 좀 안 좋았어요. 뒤에가 좀 많이 꺼지고 무거운 느낌? 그리고 이거 뒤에를 좀 더 반발력을 주고 이게 과하게 플라스틱 티피유 재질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둘러싸잖아요. 이렇게 완전히. 아우리거는 이때도 참 좋았는데 아우리거가 살짝 여기를 좀 코팅 같은 걸 해줘가지고 플라스틱 코팅 같은 걸로 해줘가지고 연질 플라스틱이나 러버 같은 걸로 코팅을 해서 아우리거를 좀 더 단단하게 좀, 좀 좋았을 텐데 그걸 못해서 아쉽고요. 물론 정말 좋은 큰 발전을 했고 어, 여러 가지 이전 기존 농구화들이 존재했던 그런 장치들을 잘 가져온 것 같고요. 아, cushioning 그래서 피크 농구화 중에서는 최고입니다. 어, 지상고가 그렇게 높지 않으면서도 풍성한 cushioning이 느껴져요. 아, 무게가 <laughs> 무게가 살짝, 아, 느낌은 그렇게 안 무겁게 느껴졌는데, 아, 이 플래시 원 언더그라운드가 사백오십이었고 얘가 얘가 <laughs> 사백칠십이네요. <laughs> 아, 그래도 오백은 안 나가는 거에 대해서 고맙게 여겨야 됐습니다. 오백 넘어가는 애들도 있잖아요. 이백칠십 사이즈에, 예, 사백칠십. <laughs> 느낌은 그렇게 무겁지 않아요. 다행히도. 아, 예. 핏 같은 걸 얘기하자면은, 뭐랄까, 이 다행히 뭔가 붕 뜨는 느낌은 없는데요. 그래도 살짝 좀, 좀, 예, 넉넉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칼발 같은 분들은 반 다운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넉넉하게 신으시는 분이 조, 뭐 두꺼운 양말을 신으시거나 보호대를 차는 분이라면 정 사이즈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발볼이 넓은 분이라면, 아주 극도로 넓은 분이라면은 반 up 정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어, 웬만하면 다 잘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뭐 그렇게 확 넓진 않아요. 확 넓진 않고 그래도 여기가 좀 뾰족한, 뾰족하지만 그렇게 뭐 새끼발가락 관절이 낑길 정도는 아니라서, 예. 그리고 핏 자체가 이 신발 안에 주변에 이렇게 뭐랄까 이 타이치 재질이 감싸고 있어서, 음, 뭔가 촉감이 좋기도 하고 여기서 더 늘어날 거라는 생각 같은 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제 outsole 패턴을 얘기해야겠죠? Outsole 패턴을 보면은 특이해요. 약간 아주 망작의 스멜이 나기도 하거든요. 조던 삼십일 최악의 접지였잖아요. 그때는 무슨 뭐, 어, 카멜레온이나 도마뱀들의 그 흡착력 있는 발바닥 무늬 그런 걸 따라했다고 했는데 아주 좋지 않았잖아요. 뭐 그래서 이 삼십이에서 조금 더 개선을 하긴 했지만 삼십이도 이 큼지막한 이 헬릭스라고 해야 되나요? 이 약간, 약간 디엔에이 헬릭스 같은 느낌의 이것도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았는데 삼십일보다 좋았지 좋진 않았거든요. 확실하게 삼십이보다는 좋아요. 삼십이보다는 좋고 이 고무 재질을 연구를 많이 했더라고요. 보면은 어, 진짜 느낌이 특이해요. 깨끗한 코트에서 신었을 때는 정말 쫙쫙 달라붙는 느낌이고요. 어, 먼지가 많이 묻더라도 어느 정도 이게 브레이크가 자, 잘 걸리는 편이어가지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뭐 요즘 농구화처럼 이렇게 끝까지 올라오지 않아서 뭐 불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 그래도 midsole의 중간까지는 올라와주고 있으니까는 상당히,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패턴이 다 똑같은 게 아니라 통일한 것 같지만 약간 보시면 이 차이가 있는 게 조금 더 high abrasion이라고 했더니 많이 다는 부분에는 이 안에가 동그라미가 들어있고 조금 넉넉한 부분에는 네모가 들어있습니다. 살짝에. 그래서 그 차이가 있, 있고요. 딱 봐도 접지는 좋다는 게 느껴지죠. 어, 재질이 진짜 좋고 패턴은, 패턴은 확실히 원은 뭔가 좀 정직한 패턴이었거든요. 정직한 패턴이었는데 이게 원에서는 좀, 좀 의아했던 게 제일 중요한 이 피벗 포인트가 있는 여기서 이 그루브가 살짝 옅어져 가지고 좀 문제가 있었거든요. 여기에서 그 이 재질의 이 재질이 좀 살짝 미끄럽기도 했었고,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이런 청어가시 패턴이 더 좋은 느낌이 들었었고 여기서 살짝 미끄러지는 느낌이었는데 소리는 엄청났어요. 하지만 거기서 아주 좋은 업, 업데이트를 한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제일 큰 변화, 제가 그렇게 소리 지르고 호소했던 걸 들어, 듣고 있기라도 했다는 듯이 피크에서 아, 올바른 선택을 했습니다. 보이시죠? 카본 플레이트 여기. 예, outsole 바로 안에, outsole이랑 바로 착 밀착해 있습니다. 이 크기가 이렇게만 있어요. 이 정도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outsole에 있으면은 여기 전체 다 카본 플레이트 깔아도 특별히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이게 발에 닿지 않잖아요. 이게 cushioning 밑에 있으니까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cushioning 있는 데 자체는 여기 손으로 눌러도 될 정도로 물렁물렁 하면서 여기에 플레이트가 올라와 있어가지고 인솔 바로 밑에 딱딱한 플라스틱 플레이트가 있는 그 이질감. 왜냐면 얘는 그렇게 했었거든요. 얘네는 그 불필요한 짓을 했다가 그거를 제거해서 좋아졌습니다. 한층 더. 어, 가격도 나쁘지 않네요. 어, 정가 예, 중국 사이트에 보니까는 어, 칠백 위안? 뭐 그 정도니까 우리나라 돈 한, 어, 십이만 원 정도일 텐데, 아, 그 가격에 해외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어, 미국에서는 진짜 비싸요. 미국에서는 거의 막 이백 달러 팔고 그러니까, 어, 미국에는 뭔가 아직 요즘엔 좀, 좀 더 대중적으로 나와 있고 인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관심도 많고 가격이 깡패네요, 미국엔. 우린 다행히, 예, 여러 가지 구매 대행 경로로 좋은 가격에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